자, 우리가 연애를 할 때 남녀가 서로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죠. 이 초기에는 누구나 서로에게 잘 보이려고 자신을 꾸밉니다. 이걸 비난할 것도 아니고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나 서로가 교류가 깊어지고 또 그 교류에 익숙해져 가면 우리는 우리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그때 이 사람의 모습이 어떨까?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할까? 관계가 식어갈 때쯤 이 사람에게 나는 어떤 존재가 될까? 이런 걱정들을 우리가 연애 초 혹은 썸을 타는 단계에서 충분히 고민을 할 수 있단 말이죠. 자, 오늘은 이 연애 초기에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과 그 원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방법보다는 원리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인간관계는 이익관계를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. 지금 여러분한테 상대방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어떤 이익을 볼 게 있기 때문입니다. 매번 제가 이 얘기를 할 때마다 강조를 하는 거지만 이 이익이라는 게 뭐 절대 뭐 계산적이고 속물 같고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. 세상에 가족관계를 제외한 모든 인간관계는요, 모두 어떤 이익들이 얽혀 있어요. 하다못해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내 심심함이 해소되는 그 정도의 이익이라도 있어야 그 관계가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. 어쨌든 지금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여러분에게 어떤 이익을 보기 위해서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이건 사실상 뭐 논쟁의 여지는 없어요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람의 기본 인성, 됨됨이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아주 간단하게 이 사람과 이익관계가 얽혀있지 않은 사람들을 대하는 그 태도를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의 원래 기본 태도를 알 수 있어요. 자, 여러분 절대 뭐 주변 사람들한테 이 사람이 잘하는지 안 하는지 이걸 보는 게 아니라 평소 행실들을 볼 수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나에게는 세상 다정다감하고 위트 있고 배려를 하는 이 사람이 식당에서 뭐 서비스를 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앞에 있으니까 뭐 과하게 티를 내려 하진 않지만 은근히 드러나는 행동이 이 서비스 하시는 분을 무시하고 하대하고 심리적으로 내가 갑이라는 그런 느낌이 나는 태도를 보여준다고 가정을 합시다. 자, 그럼 이 모습이요, 상대방이 여러분을 더 이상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할 때 여러분을 대하는 그 태도가 됩니다. 자, 이건 정확합니다. 자, 이 얘기를 듣는 당사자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아니, 굳이 나랑 엮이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내가 그렇게 대할 이유가 있냐? 맞아요. 여러분, 굳이 내가 원하지 않는데 인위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살갑게 대할 그럴 필요는 없어요.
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중에 자기 연인에게는 그렇게 대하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 아닙니다. 감정이 나중에 식어갔을 때 식어버린 그 감정으로 연인을 대할 때의 태도는 이것과 동일할 것이라는 거죠. 자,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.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요, 사람을 대할 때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. 나는 내 사람은 확실히 챙기고 아니면 신경 안 쓴다. 자, 이런 것과는 여러분 달라요. 사회적인 약자를 대할 때 있어서 그 태도와 이런 인간관계의 개인적인 주관과는 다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. 자, 또 하나, 여러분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주변을 보면 된다고 하잖아요. 뭐 친구 관계 이런 것도 상당히 정확해요. 이것 또한 어, 저는 거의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을 가려서 사귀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. 근데 막상 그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스스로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친밀하게 지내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. 딱 한 가지 유형만 있는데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곁에 둠으로써 자신의 상대적인 자존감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. 이게 이기적이거나 사람을 가려 사귄다고 뭐 비교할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이 클래스라는 것은 존재하고 나보다 낮은 클래스에 있다고 판단되는 사람과 내가 시간과 감정을 투자해서 친해질 동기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 그래요. 한 사람이 누군가와 막 친해지려고 하는데 그 상대방은 그 사람과 그렇게 밀도 있게 지내려고 하지 않아요. 그럼 친해지려고 한 사람은 자기는 사람을 안 가려 사귀려고 하는데 뭐 뜻대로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. 이건 애시당초에 이루어지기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친해지려고 하는 쪽이 이기적이라고도 해석할 수도 있는 게 이 사람이 상대방이랑 친해지려는 이유가 이 사람을 곁에 두면 내가 어떤 이익들을 볼 것 같으니까 친해지려고 착한 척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들일 동기가 없죠. 그래서 보통의 인간관계는 끼리끼리, 이게 뭐 사회적인 레벨을 떠나서 성격이나 교양이나 이런 것들이 유사하게 집단을 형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자, 이건 되게 본능적인 거예요. 우리가 인종, 문화권, 언어권 이런 식으로 집단을 이루었듯이 그런 게 좀 약간 좀 큰 집단 단위라면 이런 것들은 같은 원리로 소집단을 이루게 되는 그냥 굉장히 본능적인 당연한 원리예요. 그래서 개인의 인간관계의 개념이 특출나지 않은 이상 거의 여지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정리해서 그 사람의 본모습을 알고 싶다면요, 자신에게 이익관계가 얽히지 않은 사람들을 대할 때와 그 주변 사람들을 보세요. 그럼 그 사람의 본모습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연애하세요.